친절한 마음씨 나누기. 부르르릉! 여기는 나눔마을입니다. 무엇이든지 나누어 보세요. 행복이와 나눔이가 나눔마을에 도착했어요. 나는 인사를 나눠야지.
어? 인사를 어떻게 나눠?
행복이가 버스에서 내렸어요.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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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를 받은 사람들이 흐뭇하게 웃었어요. 인사 나누기 성공. 나눔이도 무언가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 친절한 마음씨를 나누자.
나눔이도 버스에서 내렸어요. 약을 주시는 약사님께 인사를 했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친절한 마음씨 고맙다. 마트에서 떨어진 물건을 집어드렸지요.
아주머니, 제가 집어드릴게요.
친절한 마음씨 고맙다. 빵집에서 집게도 챙겨드렸어요.
여기 집게로 담으세요.
친절한 마음씨 고맙다. 옷집에서 옷 색깔도 골라드렸어요.
분홍색이 더 예쁘세요.
친절한 마음씨 고맙다. 친절한 마음씨를 받은 사람들이 흐뭇하게 웃었답니다. 친절한 마음씨 나누기 성공!